안녕하세요. 오늘 3월 27일 점심시간 1일 교사를 맡은 10번 노승균입니다.
와.
저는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아싸가 많으니까 쉽게 말해서 어떻게 친해질 수 있을까? 즉 인싸 되는 방법.
왜 아싸가 그걸 강의하죠? 본인이 아싸.
인싸 만나기 사생자가 되어라.
가 아니라 그 주제 말고, 자, 뭐 여러분들 친구 많으신데 그 중에서 절친을 어떻게 만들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인싸 되고 말하세요.
야, 노승규 처음 내 거 지금
하겠습니다.
친구.
사생상이 되어라.
자, 절친을 한번 네이버 사전에 검색을 해봤는데 절친이란 절친한 친구의 줄임말이다.
오픈 사전이네.
그냥 절친.
절친한
절친이 뭐냐?
그쵸?
진짜 재밌다. 절교한 친구래.
일반 친구보다 사이가 더욱 좋고 더욱 친한 친구를 절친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제 조금 이렇게 발표하는 거에서 좀 도와주셔야 되니까 잘 보세요.
네.
예.
자, 조용해.
다음 사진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거를 손들고 그냥 발표하시면 됩니다. 자, 여자친구,
여자친구요.
레드벨벳, 트와이스.
레드벨벳. 예.
자,
예.
제 여자친구요.
저 여자친구요? <laughs> 또 뭐 이거 사진 딱 봤을 때 뭐가 딱 생각나는 거? 네.
네, 나의 첫째.
나의 <laughs> 네.
아이린.
아이린이요?
제 세컨요. 제 세컨.
승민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저는 이 사진을 딱 봤을 때 그냥 딱 보자마자 이 사진에 집중이 갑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까지?
예.
네,
예.
예.
개나리인지 미나리인지 모르는
이거 살짝 위험한데.
이 여자
승빈이 진심으로 빡쳤어.
아싸.
아무것도 모르는데 저는 얘 1997년 3월 24일이 생일인 것까지 압니다.
어머니 생신하세요, 어머니.
왜일까요? 바로 제 가장 친한 친구 승민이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절친을 승빈이라고 생각하지만 승빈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승민이밖에 생각 안 하는데.
그래도 저는 절친을 승빈이라고 생각하고,
밝혀, 밝혀.
지금 이거가 아니야.
그러면 이제 절친을 어떻게 만들까? 먼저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친구가 돼야 합니다. 그죠? 먼저 친구가 돼야 일단 먼저 절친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가져갈 수 있고 의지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친구가 되기고, 두 번째는 둘만의 추억을 만들어 보기입니다. 뭐 이런 사진도 있고요.
어머. 어머.
우태야, 우태야, 우태야.
우태야, 이거 우태야? 우태야?
이 사진은 제가 학생회 할 때 같이 고기 구워 먹으면서 같이 둘이 사진 찍은 사진이고요.
노승태. 역태인데
이 사진은 제가 빡빡이일 때 같이 2학년 수학여행 때 아이스크림 먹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거지 수비 잘생겼어.
그리고 뭐 아는 사람만 아는 이 동영상인데 <laughs> 동영상인데 이런 거 궁금하신 사람은 저한테 계속 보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니면 이런 사진. 쉽게 말하자면 이거는 그 박대기 기자를 그 따라한 거고, 얘는 이제 비둘기 아시죠, 여러분들? 비둘기를 따라한 겁니다.
저 본 것 같은데.
그런 비디오 이렇게 둘만의 비밀스러운 그러한
이미 보았다.
그걸 왜 공개해?
추억을 만들면, 아니 이거 말고 더 있어요.
그걸 왜 공개해?
이렇게 둘만의 추억을 만들다 보면 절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절친을 만드는 방법은 뭐 이 정도만 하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렇게 둘만의 친한 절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명인사 키케로, 그 고대 로마 정치가 겸 저술사의 명언을 한번 읽어보고 제 PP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은 풍요를 더 빛나게 하고 풍요를 나누고 공유해 역경을 줄인다. 이 명언이 가장 인상 깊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읽어보고 제 PPT 1일 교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응답 해야지.
어떤 거요?
질의응답.
질문이요?
그냥 승민 학생한테 물어보고 싶은데요, 이거는.
아, 네, 알겠습니다.
승민 학생이 노승민 학생을 절친으로 생각하시나요?
지금부터 아닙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이상해서 뭐라 말을 못 하겠네요. 아, 뭐 그렇죠. 예, 뭐 저의 예, 뭐.
아닌가 봅니다. 혹시 질문? 네.
결국 인사. 승빈이 이외에 친구가 있나요? 네? 승빈이 이외에 친구가 있나요?
절친은 저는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친구는 제 절친은 승빈이밖에 없습니다.
단식은
한 남자만.
방금 승민이 설렜다 방금.
네.
야, 영주 절친이라 생각 안 했지?
아, 절친은 한 명밖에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귀냐?
나머지는 다 떨이다.
죄송합니다.
나머지는 떨이다.
떨이 아닙니다.
사귀냐?
근데 왜 2학년 때 기숙사에서 승빈이한테 엎드리라 그랬어요?
야, 그건.
아, 그런 것까지는 개인적인 사정이기 때문에 답변해드릴 수 없습니다.
끝.
순간적인 약간.
자, 고생했습니다. 박수.